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버스 타는 곳이 어디 있어요?
아, 버스 정류장 말이군요. 저 문 밖으로 나가세요. 버스 정류장은 오른쪽 맨 끝에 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저, 그런데 어디로 가세요?
한국대학교로 가요.
아, 저도 지금 거기로 가는데 같이 가시면 되겠네요.
그러세요? 전 잘 됐네요.
저를 따라오시죠.
저는 줄리엣 홀입니다. 한국어를 공부하러 호주에서 왔어요.
유학을 오셨군요. 한국대학교에서 공부하실 예정이세요?
네, 맞아요.
예, 저는 이명호입니다. 저도 한국대학교 학생입니다.
어, 그러세요? 전공은 뭐예요?
영문과입니다. 얼마 동안 한국에 계실 계획입니까?
일 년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버스 타는 곳이 어디에 있어요? 버스 타는 곳이 어디에 있어요?
저 문 밖으로 나가세요. 저 문 밖으로 나가세요.
버스 정류장은 오른쪽 맨 끝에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은 오른쪽 맨 끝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그런데 어디로 가세요? 저, 그런데 어디로 가세요?
한국대학교로 가요. 한국대학교로 가요. 그러세요? 참 잘 됐네요. 그러세요? 참 잘 됐네요.
저를 따라오시죠. 저를 따라오시죠.
저는 줄리엣 홀입니다. 한국어를 공부하러 호주에서 왔어요. 저는 줄리엣 홀입니다. 한국어를 공부하러 호주에서 왔어요.
한국 대학교에서 공부하실 예정이세요?
한국 대학교에서 공부하실 예정이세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세요? 전공은 뭐예요? 그러세요? 전공은 뭐예요?
얼마 동안 한국에 계실 계획입니까? 얼마 동안 한국에 계실 계획입니까?